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사랑하는 햄버거와 함께 빠질 수 없는 감자튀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맛있다고 입에 넣는 순간 행복감이 밀려오지만 이 감자튀김이 사실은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저는 평소에 햄버거를 즐겨 먹다가도 감자튀김의 맛에 끌려서 자꾸 손이 가더라고요. 그런데 최근 연구와 여러 전문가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감자튀김 같은 기름진 튀긴 음식이 우리의 건강에 예상치 못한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우선 감자튀김 같은 고지방 음식은 우리 몸 안에서 혈액 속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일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혈액이 끈적거리고 작은 혈관들, 특히 모낭 주변의 말초혈관에 충분한 혈액이 공급되지 않아서 머리카락이 자라지 못하고 결국 탈모로 이어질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일본 도쿄의대 연구팀이 쥐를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도 고지방 식이를 한 쥐에게 탈모 현상이 나타났다고 하니 우리에게도 무시할 수 없는 문제인 것 같아요. 또 하나 주의할 점은 남성 호르몬 억제 문제인데요. 육류, 버터, 치즈, 아이스크림, 마가린 등 포화지방산이 많은 음식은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급격히 떨어뜨린다고 해요. 테스토스테론이 낮아지면 성욕 감퇴는 물론 남성의 전반적인 건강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답니다. 감자튀김과 같은 패스트푸드 역시 이런 포화지방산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서 남성 호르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셔야 해요. 그리고 튀긴 음식이 우리 뇌에도 영향을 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튀김류를 자주 먹게 되면 뇌혈관에 염증이 생겨 혈액 공급이 원활하지 못해 기억력이나 학습 능력이 떨어질 수 있다고 해요. 실제로 나이두 교수님의 연구에서는 평소 튀긴 음식을 즐겨 먹는 사람들의 기억력과 학습 능력이 상대적으로 낮다는 결과가 나타났어요. 여러분, 우리가 좋아하는 그 바삭한 감자튀김 한 접시가 이렇게 중요한 뇌 건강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은 정말 경각심을 불러일으키는 부분인 것 같아요. 뿐만 아니라 튀긴 음식은 위산 분비를 촉진시켜 위산 과다 현상과 역류성 식도염 같은 소화기 질환의 위험도 높인다고 해요. 감자튀김이나 튀긴 치킨을 먹을 때 위가 불편해지거나 소화가 잘 안되는 경험이 있으셨다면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식사 후 속이 쓰리거나 불편한 느낌이 들면 튀긴 음식을 줄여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겠죠. 여기서 한 가지 더 이야기해드릴 점은 바로 프렌치프라이의 건강 문제인데요. 프렌치프라이는 그 맛과 바삭함 때문에 전 세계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음식이지만 고칼로리와 고지방 함량이 무시할 수 없어요. 프렌치프라이의 지방 함유량은 무려 육십 퍼센트에 달한다고 하니 그 열량을 생각하면 정말 경각심을 가져야 할 부분이죠. 게다가 백이십 이상의 고온에서 조리될 때 생성되는 아크릴아마이드라는 물질은 발암물질로 알려져 있는데 매번 튀김을 먹을 때마다 우리 몸에 이런 위험 물질이 쌓일 가능성을 생각하면 조금은 두려워지기도 해요. 또한 프렌치프라이는 소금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나트륨 함량도 상당히 높습니다. 나트륨 과다 섭취는 혈압을 상승시키고 결국 고혈압이나 심장질환 등 여러 심혈관계 질환의 위험을 높이는데요. 이런 점들을 고려하면 튀긴 음식을 매일 즐기는 습관은 우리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 점점 더 명확해지는 것 같아요. 하지만 모든 튀긴 음식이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프렌치프라이와 같이 고칼로리 음식을 적당히 섭취하면 빠르게 에너지를 보충할 수 있고 체중 증가나 근육량을 늘리려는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도움이 될 수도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예를 들어 체중 증가가 필요한 운동선수나 저체중인 사람들에게는 적당한 양의 튀긴 음식이 운동 후 에너지 회복이나 칼로리 보충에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건강을 생각한다면 우리가 평소 즐겨 먹던 감자튀김 대신에 좀 더 건강한 대안을 찾아보는 것이 현명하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 햄버거 세트 메뉴를 주문할 때 감자튀김 대신에 코울슬로와 같은 신선한 샐러드류를 선택하는 것이 좋다는 의견이 많아요. 코울슬로는 양배추와 같은 채소를 주재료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소화와 흡수를 천천히 해주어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막아준다고 해요. 또 채소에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서 우리 몸의 전반적인 건강에 큰 도움이 되니까요. 물론 맛있는 감자튀김을 완전히 포기하는 것이 쉽지는 않아요. 저도 가끔은 그 바삭한 식감과 고소한 맛에 빠져들곤 한답니다. 하지만 매일같이 먹는다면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으니 평소 식단에서 튀긴 음식을 줄이고 대신 신선한 채소나 과일, 견과류 등 다양한 건강식품을 섭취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해요. 그리고 튀긴 음식을 먹을 때에도 양을 조절하고 특히 비만이나 당뇨, 고혈압 같은 건강 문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조금 더 신경 써서 관리할 필요가 있겠죠. 또한 요즘은 튀김을 덜 기름지게 조리하는 방법들도 많이 연구되고 있으니 집에서 직접 오븐에 구워서 먹거나 에어프라이어를 활용하는 방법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어요. 이렇게 조리 방법을 바꾸면 동일한 맛을 즐기면서도 불필요한 지방과 칼로리 섭취를 줄일 수 있으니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을 통해 감자튀김과 프렌치프라이 같은 튀긴 음식이 우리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면 기름진 튀긴 음식은 혈액순환 문제로 인한 탈모, 남성 호르몬 저하, 기억력 감퇴, 위산 과다 및 소화기 문제 등 여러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어요. 물론 적당한 양의 튀긴 음식은 빠른 에너지 보충과 같은 긍정적인 측면도 있지만 우리 건강을 위해서는 가능한 한 신선한 식재료로 만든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겠죠. 이런 정보를 알고 나면 다음번 햄버거를 주문할 때 세트 메뉴를 고르는 순간 감자튀김 대신 샐러드를 선택하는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될지도 몰라요. 여러분도 저처럼 건강을 조금씩 더 챙기면서도 맛있는 음식을 즐길 수 있길 바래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식습관 개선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며 앞으로도 다양한 건강 정보와 생활 꿀팁을 가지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이나 질문도 남겨주시면 더욱 즐겁게 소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